계속 갑시다. 직선. 무슨 얘기를 한번 해주고 싶은 거냐면 700번 가볼게요. 700번 뿅. 보면 실수 k에 대해서 L이 k-1의 x 더하기 2k 플러스 1의 y 마이너스 6k equal 0이야. 이럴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의 개수는 하고 물었어요. K야. K equal 1일 때 K equal 1이야? 그럼 이 없어지잖아. 그럼 y는 어쩌고라는 식이 나오니까 x축에 평행하다. 맞겠다. 니은 k equal 마이너스 1이래. 그럴 때 k equal 마이너스 1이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2x 좋아요. K equal 마이너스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1의 y고 마이너스 1이면 플러스 6 equal 0이다. 그치? 그럼 2x 플러스 y 마이너스 6 equal 0인데 당연히 2x 플러스 y 플러스 3 equal 0과 안 만나겠지. 두 관계식이 뭐야? 평행한 거잖아. 자, 그래서 맞는 얘기. 디귿. 직선 L은 1, 4분면을 반드시 지난다. 자, 이제는 뭘 어떻게 해볼 순서야? 저 식을 말을 해! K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으로 묶어야지. That's right. 자, 이렇게 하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6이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y가 되어서 잡아. 이 두 직선을 지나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일반적인 직선을 표현하는데 사실은 원래는 이 뒤에 L이란 게 있어야 돼. 오케이? 그래서 K와 L이 있어서 자, 두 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누구도 있고 뭐 이 아이를 L1, L1, 얘를 L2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L1도 있고 L2도 있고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도 있는 거잖아. 맞아? 근데 미지수를 두 개로 놓고서 하는 건 싫단 말이야. 뭐 이거 M이라고 줘야 돼. 미지수가 두 개나 있으면 이 이후에 식을 하기가 좀 귀찮단 말이야. 그래서 L1하고 L2는 이미 아는 거잖아. 맞네? 그러니까 L1 또는 L2를 굳이 나타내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미지수 하나를 줄이겠다고 마음을 먹은 거야. 그러면 얘를 봐라. L1을 나타내고 싶으면 K하고 M 둘 중에 누구를 0이라고 하면 직선 L이 되는 거야? M equal 0이면 이게 전체가 통으로 날아가고 M equal 0이고 K equal 0이 아니라면 그렇다면 이 전체 직선이 L1을 얘기하는 거고. 맞아? K가 0이고 M이 0이 아니라면 그때는 L2를 나타내는 거잖아. 맞네. 그러면 나는 여기서 얘를 뒤에 걸 없앴어. 그리고 요렇게만 썼어. 무슨 뜻이야? 누구를 나타낼 방법이 없어. K 붙어있는 이 식을 나타낼 방법이 없는 거야. 이 직선이. 이 표현은 다시 이 두 개의 교점, 이 두 직선의 교점인 누구겠어? x equal y니까 2,2가 되겠네. 자, 2,2를 지나는 모든 직선 중에서 누구는 빼고 마이너스 x 더하기 y라는 애는 나타낼 방법이 없는 채로 전체 직선은 다 표현할 수 있지만 얘만 표현 못하는 식으로 얘를 접근하겠다라는 거야. 이해했어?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디귿은 일단 교점이 2,2니까 1, 4분면은 반드시 지나는 게 맞고요. 리을이 그래서 안 된다는 거야. 그럼 이 전체를 직선 L이라고 했을 때 직선 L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모든 직선을 나타낸다? 가 아니라고. 누구는 못 나타낸다고? L2는 나타내지 못한다고. 그래서 이거 가지고 무슨 문제를 또 표현을 하냐면 다른 직선 하나를 주는 거야. 다른 직선, P라는 직선 하나 준 다음에 오케이. 이 점을 지나는 모든 임의의 직선들이 다 표현되어지지만 누구는 안 된다고? L1은 표현할 수 없다며. L1. 그러면 L1 위에 있는 이 점들은 방금 전에 이 L로는 표현할 수 없는 거라며. 맞아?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문제를 또 하냐면 요 위에 있는 점, 얘하고 이 직선에 교점이 있을 수 있잖아. 맞아? 그럼 그 교점을 얘가 지날 수 있니? 이런 식으로 물어보게 돼. 맞아? 그러면 얘는 이 직선 자체는 없어져야 되기 때문에 걔는 못 지나거든.
자, 우리가 기말고사를 치르기 전에 수많은 문제들을 풀 건데 그 중에 이 문제가 반드시 나올 거야. 혹시 안 나오면 쌤이 찾아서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오케이? 자, 요렇게도 쓰일 수 있다는 거 반드시 알아두도록 하시고. 자, 699는 아까 했던 애야, 그지? 됐고, 넘어가고, 뿅. 자, 직선의 수직평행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697 다시 한번 넘겨볼게요. 697. 697을 보면, 잘 봐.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5인 정사각형이 있는데 A가 0,4예요. 한 변의 길이는 5래. 그럼 누가 정해지지?
B
그렇지. 여기가 뭐가 되겠어?
3,
3,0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만 정해지는 게 아니야. 전부 다 정해지는 거야. 이 점의 좌표는 그럼 뭐가 되겠어?
어, 7,
이럴 테냐? <laughs> 여기가 4고 여기가 3일 테니까 7,3이 되겠지. 잘했어. 그 다음에 얘는 누가 될까? 얘는 마찬가지야. 뿅, 뿅. 요거 4고 얘가 3이니까 7 더해주면 11이겠고, 아니지. 4를 더해주면 y좌표는 7이 되고 x좌표는 3을 빼주니까 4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이 친구가 4,7이 되겠네요. 그지? 혹은 어떻게 해도 되냐면 요거 요렇게 가면 되잖아. 3이고 4가 될 테니까 4,7 또 예쁘게 나오겠다. 괜찮지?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이 전부 다 합동인 직각삼각형 4개가 서로 돌아간다는 거. 그래서 CD의 직선의 방정식 그냥 바로 나오지, 그치? CD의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뭐야? 마이너스 3분의 4고 7,3 혹은 4,7 지난다면 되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2분의 3을 지나고 사각형 ABCD의 넓이를 2등분한대. 사각형이야? 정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려면 어디 지나면 돼? 대각선의 교점.
네.
그 얘기 하려고 한 거였잖아, 그치? 좋아요. 넘어가시고. 자, 사실 원이 어렵지 직선은 그렇게 뭐 어렵진 않다, 그지? 자, 727번 같이 볼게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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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727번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의 세 점 A는 1, 마이너스 1이래요. 자, B는 10, 2래요. C는 7, A래요. C야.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 6, B가 있대. 뿅, 뿅, 뿅. 자, 무게중심 G가 6, B래요. 자, 점 G와 직선 AB 사이의 거리가 루트 10이래요. 뿅. 자, 여기가 루트 10일 때 A와 B의 값을 구했대. 어떻게 할까, 나?
때려넣어서.
아니야. 아니야. 자, 좋은 방법을 생각해내봐. 자, A를 먼저 구할 것 같아? B를 먼저 구할 것 같아?
B B
자, 이 친구는 B를 골랐어. 소연이는 확률 50% 찍기! 여기 A, N, B. A 먼저일 것 같아? A야. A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무게중심을 왜 줬겠어? 무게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왜 줬겠어? 걔를 이용할 것 같은 느낌이야, 그지? 봐라. 무게중심이 보이잖아? 뭘 하고 싶어? 사실 조금 그림이 이상하긴 하지만 몰라. 연결하면 자, 얘 대 얘가 몇 대 몇?
2대
그러면 자, 뿅, 슝. 이 길이가 몇일까요?
3, 3대 2
그죠? 얘가 지금 이거 대 이거가 3대 1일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 삼각형이 지금 여기가 루트 10이었잖아. 이 삼각형하고 이 전체 삼각형이 닮았잖니. 닮은 비가 몇 대 몇으로? 몇 대 몇? 1대 3으로, 그지? 따라서 이 친구가 3루트 10인 거야. 끝이야? 그지? AB의 방정식 구해낼 수 있잖아. 7,A에서 여기 AB, 직선 AB까지 거리가 3루트 10이다 하면 A값 이쁘게 나오겠지, 그지? 그럼 이제 B는 뭐 무게중심 좌표 구해주면 되지. 오케이. 할만하다, 그지? 좋아요.
따라따따. 자, 재밌는 문제들을 쌤이 다 풀어버리면 기운 빠지잖아. 자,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시간 동안은 쭉 풀어. 왜? 더 해줘? 원할까, 원? 자, 원하는 걸 얘기해봐.
없습니다.
어?
없습니다.
없어? 쌤만 다 하면 재미없으니까. 자, 186페이지에 729, 730, 731, 732가 어려워. 레벨 3 직전에 있는 이 네 문제가 어렵거든. 자, 둘이 가위바위보해서 이긴 사람이 먼저 두 문제를 고르고 나머지 분은 나머지 두 문제 해서 20분 뒤에 발표한다.
예.
어? <laughs> 가위바위보 해. 안 나면 진다. 자, 답지 보는 거 아니야. 그런 가오 빠지는 짓은 하지 말고. 안 나면 진다. 가위바위보. 보, 보. 좋아. 골라.
아.
야, 민주는 안 오기 다행이다, 그지? <laughs>